여러분, 여기 여러분들을 위한 웰컴 키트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내 이름 있어. 대박. 그래서 여러분 이거 한 번씩만 봐주시고 저희 협찬 받은 거거든요.
네.
한 번씩 해주세요.
스토리 태그 안 하면 저희 집 못 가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여기 저희 방명록 쓰는 데거든요.
이렇게 쓰면 되나요?
어, 방명록.
여기 엔프피 몇 명이에요?
여러 명.
아, 그래 역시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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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다. 어, 아이에스티제이.
졸라 싸드릴게요.
어떡해. 아, 이런 거 주시면 안 돼요. 아, 아.
우리끼리 뭘? 이거는 이제 아, 노란색을 뭘 하지? 고민하다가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아파트 광고 쓰실 겸 행주를 주셨어요.
네. 아. 아.
그래서 묶어왔습니다.
아, 네네네.
네. 저 혼자 파란색이라서 좀 눈에 띄겠네요.
아. 혹시 이거 뒷정리까지 하고 가시겠다는?
아, 뭘 이제 어떤 분이 쏟으시거나 흘리시면 바로 저를 불러주시면.
아, 바로바로 이렇게 닦아드리겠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뒷정리도 같이 하고 가시는 걸로.
물론이죠.
아. <laughs> 오.
한 일 분 정도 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일 분이요?
엘리베이터 올 때까지.
아, 혹시 그 멜론 미결제 미리 듣기인가요? <laughs> 틈새 인터뷰.
안녕하세요, 송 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작한 시작한 지 오 분 됐는데 집에 가고 싶어요.
뭐라고요?
아니, 아니. 정말 재밌다.
아, 뭐라고요?
정말 재밌다.
아, 네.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염색했어요.
아, 어떠- <laughs> 어떠냐고 물어보는데 갑자기 티엠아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때요? 망했어요. 이십세들 화이팅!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정지연이에요. 정지연.
네.
아, 모두 알죠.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오시니까 어떠세요?
어, 오랜만에 맡아보는 이십세들 공기 너무 좋습니다. 맨날 회사에서 막 사람들 공기만 맡다가 이십세들 공기 맡으니 아, 이게 이십 대구나 싶습니다.
어, 귀신같이 알아보셨어. 아.
제가 이 코끼리를 설명해 드리자면 우리 경윤님이 오늘을 위해서 이 코끼리를 하나 장만하셨대요.
어.
다들 박수 치고 있어요.
살짝 그 조카옷 뺏어온 느낌으로 컨셉으로다가.
아, 어려 보이고 싶으시다고?
잘, 제가 어려 보여.
약간 열심히.
어, 어, 왜요? 아, 죄송해요.
조용히 오세요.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컨셉이어가지고 죄송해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어색함 어쩔.
오랜만에 오시니까 어떠세요, 민정님?
그냥 이제 많이 지났구나라는 생각이 든달까.
끝까지 홈커밍.
아니, 준수 오빠가 와야 되는데.
이거, 이것도 가져왔잖아요.
아, 이거 오빠 갖고 왔잖아.
이건 뭔가요?
아, 이거 오빠가 다리 다쳤
혹시 한 번만 열어봐 주실 수 있어요? 아이고. 입, 입에 좀 맞으세요? <laughs> 학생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퇴근하고 싶어요, 퇴근! 퇴근!
까요, 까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 어, 이십세들 하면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냥? 네?
구려요.
그래요? 아, 어쩔 수 없죠.
네.
네, 이십세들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십세들! 네, 저는 오프라인 행사! 박수! 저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상에서 제일 시원한 김시연이라고 하고요. 키는 백칠십이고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고 생각보다 말은 많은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저 혈액형은 A형인데 좀 많이 A형이어서 거의 에이에이예요.
어, 저는 신지혜라고 하고요. 스물세 살입니다. 그리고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제이, 그리고 O형, 좋아하는 색깔 보라색. 안녕하세요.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나라정 뿔지의 뿔야대 정진현이라고 하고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 방해물 스물다섯 살 김태현입니다. 네, 엠비티아이 아이에스티제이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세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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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에프고요. 부동산과 다니고요. 너무 잘 부탁드립니다.
한번 한번 내가 아 이런 거 받고 싶다 하는 거 한 번씩. 에스엠씨 건물. 나도 가지지 못한 거를. 역시 건물주는 다르네요. 맥북 공기청정기.
이야, 이분들 욕심 많으시네.
일 번 육십이 점 삼 퍼센트, 이 이십 점 오 퍼센트, 삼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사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뭔가 현실적인 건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인 것 같은데 얼마나 눌러주셨을지. 정답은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오늘 상품으로 이 수익을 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동그란 그릇을 설거지를 할 때 엉덩이가 실룩거리는 작심이 있다면 누굴까요? 오, 나 많이 눌렀네. 나 탈락이다. <laughs> 정답은 진니였습니다. 아, 점수는 자, 오 등 선물은 뭐죠? 저도 몰라요. 스타벅스 커피 이용권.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저 이렇게 한창 상 받아서 좋을 나이거든요.
비비크림 웰빙
아, 한 말씀 해주세요.
좋습니다.
어... 여자친구랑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는 필카, 필카입니다. 필카.
네, 저는 혼자 갈.
소감 어떠신가요?
저 엄마랑 잘 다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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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일단 스포 좋겠지만 일 등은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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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촬영권입니다.
어, 저 인스타 되게 열심히 하는데 마팔해요, 여러분.
아, 십이 등까지 기다리죠?
맞아, 십이 등까지 있어서.
잠시만요.
박진과 일 인 식사.
피디 코너
자, 같이 가셔서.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저는 <laughs> 윤호 피디님의
사인까지 해서 드리겠습니다.
홍 피디 댄스 일열 관람권.
아, 짝 에어팟인 줄 알았거든요? 으로 노래 같이 듣기. 와.
대신 한 곡밖에 안 되니까 꼭 원하시는 노래로 들으시면 됩니다. 마지막.
명함 컬렉션.
자, 가시죠.
여러분, 엄청난 선물이니까 다들 주목해주세요.
이렇게.
디아이와이 종이
여름이 오고 있는데 눈오리 집게.
이거 육 개월만 존버하면 최고의 상품이 됩니다. 피부 미용에 진짜 좋은 오이비누입니다. 수고하셨어요. 태극기, 네, 저희 변기 클리너 돈방석 진짜 큰 거. 진짜 이뻐요. 진짜 이뻐요. 여기 돈 모양도 그 다음 번호도 나와요. 얼굴 마사지 봐봐요. 다 준비해 주셨어요. 그런 걸 줄 알았지? 카메라에 다 그런 건가요? 들어가세요. 자, 이분 누가 맞? 와!
시몽키.
시몽키가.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로 그물 쳤어 물고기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네, 한마디 해주세요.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이런 파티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파티가 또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같이 준비해요. 같이 준비해요, 같이.
이 이십세들 사랑해요. 네, 줄임말입니다.
아, 감, 감사합니다의 줄임말입니다.
감사하십시오.
즐거웠고 맥주도 너무 맛있었고 피자도 너무 맛있었고요. 네, 시몬키도 꼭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관찰일기 꼭 쇼츠에 올려주시고요.
아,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실 조금 힘들긴 했는데 <laughs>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셨나요?
오랜만이에요.
아. <laughs> 네.
저는 취했어요.
아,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집 갑니다 이제.
네, 안전귀가하세요.
일, 하나, 둘, 셋. 자, 이분.